여러분 안녕하세요. 리원이에요. 오늘은 햄스터 촬영을 해볼 건데요. 자, 햄스터를 보여드릴게요. 지금 햄스터가 여기인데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제가 햄스터를 보여드릴게요. 포키, 얘 이름이 포키예요. 포도 할 때 포, 키위 할 때 키, 포키예요. 짜잔. 귀엽죠? 제 친구 포키예요. 제가 이제 포키 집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제 요거 핑크는 하얀색 가루 있는 건 화장실이고요. 여기 이거는 물병이고요. 이거는 햄스터가 자는 집. 이거는 햄스터가 봐봐요. 이렇게 떼굴떼굴 굴릴 때 여기 올라와서 떼굴떼굴 굴리는 거고요. 여기는 햄스터의 보금자리, 포키의 보금자리예요. 다음 시간에 포키에 대해서 다시 할게요. 안녕.